뿐만 아니라 이번 알티엑스 삼십 시리즈 구매자들은요, 번들로 와치독스 리전이 제공되고요, 지포스 나우 일 년 구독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도 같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굉장히 적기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새로운 피씨 맞추실 생각 있는 분들은 진짜 적기가 아닌가.
네, 안녕하세요. 흥미롭거나 유익한 게임 기사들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하는 듀리의 게임 뉴스 시간입니다. 엔비디아에서 구월 이일 지포스 스페셜 이벤트를 통해 그래픽카드 신제품 지포스 알티엑스 삼십 시리즈를 공개했습니다.
네.
공개된 제품은 알티엑스 삼공칠공, 삼공팔공, 삼공구공인데요. 이번 그래픽카드 시리즈는 보급형으로 나온 알티엑스 삼공칠공도 현재 게이밍 그래픽카드로 최고라고 평가받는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를 능가하는 성능에 출시 가격마저도 훨씬 저렴한 사백구십구 달러로 많은 사람들을 충격에 빠뜨렸어요.
어, 이번 시리즈가 성능이 되게 좋게 나왔네요.
어, 그쵸. 알티엑스 삼공팔공도 육백구십구 달러로 이전 세대 동급 그래픽카드와 같은 가격대를 형성할 예정이고요. 성능은 최대 두 배가량 향상될 전망이라 발표 전에 이십 번대 그래픽카드를 구매한 사람들은 배가 굉장히 아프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음, 이거 어떻게 근데 이렇게 싸게 나온 거죠?
어, 사실 저는 <laughs> 잘 몰라요.
네.
이 고도화된 기계 문명을 따라가긴 이미 늦었다 생각해서 그냥 좋은 게 나왔구나, 그런가 보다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가장 떠오르는 현재 핵심이 레이 트레이싱이 이제 잘 되냐 안 되냐 이런 게 이제 화두에 올라 있는데, 저희는 사실 테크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죠.
예. 그쵸.
네, 그냥 사다 쓰는 거지. 그냥 벤치마크 보면서 음,
예. 비싼 게 좋은 거다 했는데, 아니 싼 게 더 좋은 게 나와서 좀 놀랬습니다.
음, 그냥 벤치마크 잘 나오면은 사서 쓰는 거고, 안 나오면 딴 거 쓰고 뭐 그런 거밖에 안 되고, 그리고 아마 제 생각에는 요즘 암드 쪽에서 열심히 따라오고 있다 보니까 지포스에서 그냥 한 걸음 크게 내디딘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 그래요.
음. 좋은 모습이죠. 경쟁을 통해 좋은 제품을 싸게 내놓는.
음, 네, 역시 경쟁이 좋다.
어, 뿐만 아니라 이번 알티엑스 삼십 시리즈 구매자들은요, 번들로 와치독스 리전이 제공되고요, 지포스 나우 일 년 구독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도 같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알티엑스 삼공팔공은 구월 십칠일부터 구매가 가능하고요, 삼공칠공은 시월 이후로 구매가 가능하네요.
네, 굉장히 적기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래픽카드를 바꾸실 생각이 있는 분들은, 혹은 새로운 피씨 맞추실 생각이 있는 분들은 진짜 적기가 아닌가. 좋은 세대에 좋은 기술로 나왔다.
어, 매번 존버만 하시다가 이번에 각을 좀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비소프트에서 디비전 일 편을 무료로 배포 중입니다. 디비전은 그린플루라는 치명적인 바이러스에 오염되어 붕괴 상태에 빠져버린 뉴욕을 배경으로 단독 작전이 가능한 디비전 요원이 되어서 각종 임무를 수행하고 도시를 수복하는 티피에스 게임이에요.
네, 사실 디비전 투도 옛날에 저희가 굉장히 쌀 때 소개를 드렸었죠.
그쵸, 얼마였죠?
천 원이었나? <laughs> 아닌가? 천 원은?
막 천 원대였나요? 백 원대는 아니었겠죠?
천 원이었나 진짜로? 뭐 하여간 말도 안 되는 가격일 때 한번 이천 원이었나?
이천 원이었던 것 같아요. 이천 원. 어. <laughs> 음.
<laughs> 기억이 잘 안 납니다. 하여간 굉장히 쌀 때, 그래서 구매하신 분들도 꽤 계실 텐데 디비전 원도 사람들이 많이 하죠.
게다가 이거는 또 많이 픽스를 해줬기 때문에 투보다 오히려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디비전 원도 출시 때는 안 좋았지만 결국 어느 정도 살려냈습니다.
어,
근데 디비전 투는 출시도 안 좋았지만 살리지도 못했다.
그쵸.
네, 요게 다르죠. 원이랑 투랑.
네, 무료니까요. 사 인 co-op도 가능하니까 같이 할 친구들 만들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월 팔일 오전 열 시까지 배포 중이고요. 라이브러리에 추가시켜 놓으면 평생 무료로 플레이가 가능해요. 그리고 하나 더! 중국에서는 디비전이 아니라 파크라이 쓰리를 주고 있어요.
네, 중국에서는 디비전을 왜 안 주나요? 이게 뭔가 안 돼서 파크라이 쓰리로 대신 주는 거죠?
이게 뭐 이렇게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요, 디비전이 이제 전염병 소재잖아요.
음. 네.
그래서 얘네가 뜨끔했나 보다, 뭐 이런 글들이 있더라고요.
아, <laughs> 모르겠습니다.
음.
네, 왜 안 주는지. 아예 지역 제한이 걸려있나? 디비전이?
어, 잘 모르겠어요, 자세히는.
음.
아무튼 요 중국 얘네들은 다른 게임을 주는데 이 파크라이 쓰리도 저희가 받을 수 있습니다.
음.
저희가 남겨드리는 중국 스토어 링크로 가셔서요, 이렇게 받기를 누르시면은 바로 그냥 all good, 모든 게 좋다, 이렇게 받을 수가 있어요.
네.
근데 피씨로 하면 안 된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런 분들은 모바일로 하면 된다고 하니까 피씨로 안 되시는 분들은 모바일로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리진 액세스로 많이 알고 계시던 이에이 플레이가 드디어 스팀에 상륙했습니다. 이에이 플레이는 이천십사 년부터 서비스를 한 비디오 게임 멤버십인데요. 피씨로는 이천십육 년부터 오리진 액세스라는 타이틀로 서비스를 시작했었죠. 이번에는 스팀으로 이름만 이에이 플레이로 변경이 되어서 출시를 하는 거고요. 가격은 월에 오천 원, 일 년 구독은 삼만 삼천구백 원으로 오리진 게임들을 기간 동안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네, 시간이 많으면은 되게 좋은 구독 서비스죠.
그리고 여러 게임을 즐기려고 하시는 분들에겐 굉장히 좋죠.
음. 네, 그래서 시간이 많다 그러면은 그냥 한번 구독하면은 여러 개 플레이할 수 있으니까. 근데 괜히 시간도 없는데 이런 거 막 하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마음이 갑자기 술렁일 때가.
어, 다른 사람들이 막 좋다고 하는데 안 하고 <laughs> 있으면 손해보는 것 같은 기분을 느끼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음. 네, 아, 오천 원에 이게 다 플레이할 수 있다고? 근데 어차피 시간 없으신 분들은 못해요. 해도 그냥 잠깐 하나 끄적이다가 안 하거든요.
어, 그쵸.
그러니까 시간이 많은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근데 이번 이에이 플레이가 아쉬운 점이 하나 있습니다.
뭔가요?
신작 플레이나 다양한 확장팩, 디엘씨를 즐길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이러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멤버십은 이에이 플레이 프로인데 이거는 이제 오리진 독점입니다.
네, 그러니까 뭐 오리진에 가서 하시면 돼요. 똑같은 겁니다.
음, 그래서 스팀으로는 이제 프로로 즐길 수는 없다.
음. 스팀에서 이에이 플레이를 할 수 있다고 해도 어차피 오리진 켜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말장난입니다.
뭐 유플레이처럼.
음, 어차피 오리진 들어가서 다 돈 내고 오리진 들어가서 게임 켜지고 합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그죠. 데이 바이 데이라이트의 신규 살인마가 출시.
데드 바이 데일라이트요?
예, 네, 내가 뭐라 했지?
데이 바이 데일라이트?
오케이. <laughs> <laughs> 예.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의 신규 살인마가 출시되기 전에 여러 변경점이 있어서 제가 모아서 알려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다들 아실 테니까 간단히 설명하자면 생존자 네 명과 살인마 한 명이 진행하는 비대칭 서바이벌 공포게임이죠. 먼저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가 cross play를 지원합니다.
뭐 어디랑 크로스 되나요?
모바일을 제외한 모든 플랫폼 간의 cross play가 이제 가능해졌어요.
음, 좋네요, 이런 건.
음, 데바데 자체가 이제 뉴비들이 유입이 적잖아요.
네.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 죽고 죽이는 참극이 벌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래픽 업데이트가 실시될 예정입니다. 데바데는 연말에 출시하는 차세대 기기 지원을 확정하면서 그래픽을 전부 손볼 예정이에요. 이는 모든 플랫폼에 적용되고요. 시각효과, 조명, 모델, 텍스처, 애니메이션까지 수차례에 걸쳐 전부 업그레이드되는 대규모 그래픽 패치가 될 거라고 합니다.
아, 이 데바데는 정말 좋은 게임입니다. 사후 지원이 진짜 확실하고, 뭐 돈 내고 디엘씨 판다 하지만 계속해서 추가해주는 것 자체가 이미 되게 좋은 거예요.
어, 그쵸.
아, 물론 돈은 벌겠지만 어쨌든 이러한 사후 지원들은 진짜 칭찬할 만하다.
제가 잠깐 봤거든요.
네.
근데 약간 데바데 특유의 푸르댕댕한 그래픽이 있었어요.
음, 네.
주변이 뭐 달빛을 받는다라는 설정인 것 같은데 그게 굉장히 더 공포스러워지고 현실적이게 됐습니다.
네. 그래픽 업데이트는 뭐 무조건 좋죠.
그쵸.
네, 사양의 변화만 없다면요, 무조건 좋은 겁니다.
그리고 신규 살인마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이름은 블라인트고요. 영화와 콜라보가 아닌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의 오리지널 살인마네요. 컨셉은 약쟁이인 것 같아요. 주사기를 꼽고 냅다 달리면서 생존자를 때리는 모습을 봤습니다.
음, 미치광이 의사 같은 건가요?
약간 뭐 연금술사 같기도 하고요.
음,
아무튼 나한테 막 투약을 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예, 그런 캐릭터도 공포 게임에서 사실 많이 쓰죠.
그쵸.
음.
살인마의 성능은 상당히 구린 것 같지만 가지고 있는 기술들이 굉장히 좋아 보이기 때문에 살인마 유저들은 필수로 키워야 하는 캐릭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이 살인마는 구월 구일에 추가될 예정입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태풍 많이 부는데 피해 없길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흥미로운 소식들로 다시 찾아올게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